경기도 광명을의 양기대 의원입니다. 오늘 광명시에서 시민들의 오랜 투쟁의 그런 과정 속에서 오늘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하게 됐습니다. 주제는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 반대를 위한 민관정 공동기자회견이고, 저와 광명갑의 임오경 의원께서 같이 오늘 이 자리를 주선하게 됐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공, 구로차량기지 이전, 광명 이전 반대 공동대책위원회가 광명시와 함께 하게 됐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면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 반대 공동대책위원회 집행위원장을 맡고 있는 박철익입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광명시가 그동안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 사업에 관련하여 많은 문제점과 해악성을 사실에 입각하여 정확히 밝혀왔음에도 국토부가 광명시와 시민들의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심각한 상황에 대해 널리 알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삼십사만 광명시민을 대표하는 민관정이 이 자리에 함께 모여 결사 반대 입장을 표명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 반대 결의를 다짐하는 입장 표명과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입장 표명은 양기대 광명을 국회의원님, 임오경 광명갑 국회의원님, 박승원 광명시장님, 박성민 광명시의회 의장님 순으로 하겠으며, 기자회견 낭독문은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 반대 공동대책위원회 이승봉 위원장께서 하시겠습니다.
네, 에, 에, 광명 시민들은 구로차량기지 이전 광명 이전을 결사 반대합니다. 에, 오늘 저는 에, 왜 에, 구로차량기지 이전이 광명으로 어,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존경하는 임오경 의원님과 우리 박승원 시장님, 박성민 시의회의장님, 또 우리 시민사회단체 대표 여러분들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은 명분도 타당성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삼십오 조는 모든 국민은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를 가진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광명시 한복판에 차량기지가 이전되면 도시 발전이 가로막힐 뿐 아니라 광명 시민의 허파인 도덕산과 구름산 산림축이 훼손되어 생태계가 파괴됩니다. 또 광명, 시흥, 부천, 인천 시민 이백만 명의 식수원인 노은정수장 주변에 차량기지가 들어서면 수도권 시민의 생명권이 심각하게 위협받습니다. 국토부는 광명 시민의 생명과 또 행복하게 살 권리를 위해서 구로차량기지 이전 광명 이전을 즉각 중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앞으로 임오경 국회의원님과 또 광명 시민, 광명시와 함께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을 막기 위해서 함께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합니다. 감사합니다.
더불어, 더불어민주당 경기 광명갑 임오경 의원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케이디아이는 국토부의 구로차량기지 이전에 있어 관련 지자체와 지속적으로 협의할 것을 권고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국토부는 사업비 증액 측면만 강조하며 광명의 요구사항을 제대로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광명을 패싱한 채 차량기지 광명 이전을 전제로 한 제이 경인선과 인근 지역의 복잡다단한 전철 노선 난립으로 지자체 간 갈등만 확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그동안 민, 관이 한마음으로 여러 차례 구로차량기지 이전을 반대해왔습니다. 심각한 많은 문제점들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네 량짜리 셔틀 운영을 편리한 지하철로 둔갑시켜 구로 지역의 민원을 국책사업으로 포장했습니다. 구름산과 도덕산은 산림축을 훼손하는 환경적인 문제, 광명, 시흥, 부천 등 인근 지자체 백만 시민의 식수원인 노은정수장 오염 우려의 문제, 이것들은 녹색 기술을 신성장 동력으로 활용하자는 문재인 정부 그린 뉴딜 정책과 정면으로 대치됩니다. 님비 현상과 불합리함은 다릅니다. 저 임오경과 광명시는 국익과 국민을 위한 다양한 국정과제에는 앞장서서 동참하고 주도할 것입니다. 하지만 특정 지역의 민원을 막고자 또 다른 민원을 만드는 불합리에는 분명하고 단호하게 대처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문재인 정부가 추구하는 진정한 지방분권과 자치의 실현이라고 생각합니다. 광명 시민의 목소리 들리십니까?
구로차량기지 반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광명시장 박승원입니다. 그동안 여러 차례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에 대한 반대 의사를 표명해왔습니다. 이제 국회까지 왔습니다. 국, 국토교통부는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 계획을 백지화하고 원점에서 다시 재검토해야 합니다. 구로차량기지 이전 기본 계획은 이천십육 년 타당성 재조사보다 차량기지 예정 부지 면적은 현재 구로차량기지 면적보다 육십삼 퍼센트 증가한 약 팔만 오천 평이나 됩니다. 새로운 대규모의 전차기지가 들어서는 것입니다. 사업비도 십사 점 사 퍼센트인 천삼백사십구억 원이 증가했습니다. 심지어 기본 계획 안에는 전동 셔틀 열차 이용객의 구로역 환승 방법과 환승시설 소요 예산을 전혀 담고 있지 않으며 사업비 내역을 제공하고 있지 않습니다. 이는 총 사업비 십오 퍼센트 이상 증가하면 타당성 재조사를 실시해야 하는 것을 회피하려는 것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천십육 년 케이디아이는 지자체와 긴밀히 협의하고 형 차량기지 시설의 최적화 선행을 권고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국토부는 광명시가 일관되게 요구한 차량기지 지하화 등 다섯 가지 사항은 사업비 증가를 이유로 전혀 반영하지 않은 채 지금까지 일방적으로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더욱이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이 전제되어야 가능한 제이 경인선 광역철도 등을 추진하면서 지자체 간의 갈등을 유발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국토교통부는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 계획을 전면 백지화하고 구로차량기지 이전을 원점에서 재검토할 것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요청드립니다. 기획재정부는 이 사업이 고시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원점에서 재검토할 수 있도록 타당성 재조사를 해야 합니다. 제이 경인선 추진과 관련해서 인천과 서울이 광명을 패싱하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인천은 반성해야 합니다. 정의롭지도 않고 공정하지도 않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제 경기도가 나서야 할 때입니다. 경기도가 나서서 중재하고 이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해결에 나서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광명시민은 우리의 생존권 문제, 건강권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싸워나갈 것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광명시의회 의장 박상민입니다. 음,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 결사반대 사업 중단 및 철회 촉구 결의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지난 수년간 국토부는 구로 차량기지를 광명시로 이전하기 위해 목적도 명분도 명확하지 않는 계획을 준비하여 광명시민을 우롱하였습니다. 이천오 년부터 시작된 구로차량기지 이전 사업은 광명시와 원만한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구로구 민원 해결, 제이 경인선 광역철도 사업 등을 위해 초법적으로 자행되고 있어 더 이상 묵과할 수 없으며 이 자리를 빌려 구로차량기지 이전, 광명 이전에 대하여 광명시민, 시민사회단체, 광명시, 정치권 모두가 한 목소리로 반대한다는 입장을 밝히는 바입니다. 그동안 국토부가 얼마나 광명시민들을 무시하고 소통 없이 일방적으로 구로차량기지 이전 사업을 진행하였는지 국토교통부 관계자들은 지금이라도 반성하고 구로차량기지 이전 사업을 즉시 중단할 것을 촉구합니다. 우리 광명시의 중심에는 도덕산과 구름산이 맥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국, 국토교통부의 구로차량기지 이전 사업 기본계획 환경영향평가서에 나온 광명 이전지를 위성사진에 대입하면 차량기지가 도덕산의 남쪽을 잘라내는 현상을, 형상을 나타내는데 이는 광명시의 오른쪽 폐를 절단하는 모양이 됩니다. 게다가 서부 수도권 백만 명의 식수원인 노원 정수장이 오염 위험에 놓이게 되어 주민들의 건강에 위협을 받게 됩니다. 문재인 정부 오 대 국정과제 중 하나가 풀뿌리 민주주의에 실현하는 자치분권입니다. 우리 삶을 바꾸자 하는 자치분권이라는 비전을 가지고 주민과 함께 하는 정부, 다양한, 다양성을 꽃피는 지역, 새로움이 넘치는 사회라 목표를 제시하였습니다. 하지만 국토교통부는 지방정부를 상대로 소통 없이 일방적으로 사업을 추-, 추진하여 자치분권에 역행하고 있으며 문재인 정부가 최근 발표한 그린 뉴, 뉴딜 정책에도 정면으로 반하고 있습니다. 이에 우리는 국토교통부의 목적도 명분도 명확하지 않는 일방적 사업 추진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며 아름다운 도시 광명시를 후손들에게 물려주기 위하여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하나, 특정 지역의 민원 해결에 국토교통부가 개입하고 이를 마치 국가가 필요한 정책인 양 포장하여 문재인 정부의 국토균형 발전을 저해하는 구로차량기지 이전 사업을 당장 중단하고 철회할 것을 촉구합니다. 하나, 광명시민을 제외한 채 구로차량기지 이전 사업을 진행하여 우리 광명시민들이 겪어야 했던 갈등과 아픔에 대하여 국토교통부는 깊이 반성하고 사죄할 것을 촉구합니다. 하나, 국토교통부는 명분도 목적도 없는 구로, 구로차량기지 이전 사업을 당장 중단하고 철회할 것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어, 구로차량기지 이전 반대 어, 공동대책위원회 이승봉 위원장입니다. 어, 앞에서 관 혹은 정 어, 대표에서 말씀하신 부분들은 좀 빼고 어, 저희 결의문을 어, 좀 축약해서 이렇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국토교통부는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을 즉각 중단하라. 구로차량기지 이전 사업은 구로구민의 민원으로 시작되어 구로지역 정치권의 요구로 이천오 년 수도권 발전 종합대책에 포함되면서 가시화되었다. 그러나 차량기지가 이전되어도 케이티엑스 경부선 등 선로가 남아있어 민원은 해결될 수 없으며 민원을 광명시에 전가하여 구로구 민원을 해결한다는 발상 자체가 어불성설로 그 의도를 의심할 수밖에 없다. 이후 협의 과정에서 국토교통부는 광명 시흥 보금자리 지구 지정이라는 유인책으로 광명시를 설득했으나 광명시는 차량기지 이전을 원한 바 없다. 소음, 분진, 지역단절의 민원은 고스란히 광명시로 옮겨오면서 주요 산림축인 구름산과 도덕산 훼손이 불보듯 뻔하고 예정지 인근의 노원 정수장 오염 역시 뻔하며 광명, 시흥, 부천, 인천 시민 백만 명의 생명권이 심각하게 위협받는다. 이전 사업의 제돌, 재원 조달 방안이던 광명, 시흥 보금자리 사업이 이천십사 년 이미 해제되어서 이전 사업도 당연히 재검토되어야 마땅하다. 하지만 특별관리지역 지정으로 도시발전을 제한받는 광명시를 위해서 국토부는 어떠한 배려도 하지 않았다.
기본 계획안에 따르면 차량기지 예전 부지 면적은 이십팔만 이천 제곱미터 정도가 되는데 현재 구로 차량 기지 면적보다 육십팔 퍼센트나 늘어난 것이고 사업비 역시 천삼백사십구억이나 증가하는 것이다. 국토교통부는 케이디아이의 권고를 무시하고 구로구, 인천시와 긴밀하게 협의하면서 구로 차량기지 이전 사업을 전제로 제이 경인선을 추진하면서 노골적으로 광명시를 배제하고 지자체 간의 갈등을 유발하고 있다. 이 자리에 모인 광명시민, 시민사회단체, 광명시, 광명시의 정치인들은 국토교통부의 차량기지 이전 강행이 아무런 명분도 타당성도 없다는 점을 분명히 밝힌다. 국토교통부가 추진하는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은 원천무효이며 우리 모두는 한몸 한뜻으로 결사 반대한다. 우리의 요구사항입니다. 우리의 요구는 단 하나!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 전면 백지화이다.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일 구로차량기지 광명 이전 반대 민관정 공동 기자회견 참석자